오늘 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오전부터 곡물 관련주, 식량 관련주가 아주 폭등을 했죠. 그래서 어, 실시간 테마록을 보시면 지금 이제 장이 끝나서 다 마무리가 됐는데 식량하고 곡물 관련주들이 평균 이십 퍼센트가 올랐어요. 그래서 오늘 뭐 때문에 곡물 관련주들이 움직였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반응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뉴스를 한번 보시죠. 아, 곡물을 치면 이렇게 쭉 곡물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, 러시아가 자포리자 마을 재점령, 곡물 수출항 연일 폭격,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 곡물 수출항 공습에 사료주 급등, 사료주는 네, 곧 곡물주죠. 그 다음에 다시 불안해진 흑해 곡물 항로, 그 다음에 곡물 수출항 공습, 그 다음에 흑해 곡물 수출항로 공격 재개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보면은 고려산업이 가장 먼저 치고 나갔죠. 그래서 고려산업이 상을 쳤고요. 중간에 뭐 한번 풀리긴 했는데 쭉 백삼십만 주, 네, 한 사십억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한탑이라고, 이건 소형주인데, 이 한탑도 이제 워낙 덩치가 작아가지고 상을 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 그 곡물주라고 볼 수 있죠. 미래생명자원. 미래생명자원이 이십 퍼센트로 마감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렸던 한일사료, 이것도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죠. 올라갔다 조금 빠지긴 했는데 한일사료도 십일 퍼센트. 그 다음에 대주산업. 대주산업 요게 알짜배기 회사죠. 덩치는 작은데 알짜배기 회사예요. 대주산업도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갔다가 다시 구 퍼센트까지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제가 보유하고 있던 종목인데 신송홀딩스, 콩 관련 간장 만드는 회사죠. 신송홀딩스도 한 뭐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가까이 갔다가 음, 빠졌죠. 육 퍼센트까지. 그 다음에 팜스토리. 예, 팜스토리도 진짜 오랜만에 시세에 한번 났죠. 비록 피뢰침을 달았지만 그래도 가지고 계셨더라면 아주 그냥 짭짤한 수익을 볼 수가 있었겠죠. 그 다음에 많습니다. 그 곡물 관련주는. 그래서 사조동아원 이것도 있고요. 예, 주로 이제 사료를 만드는 그런 업체들이 많아요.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사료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아요. 다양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지홀딩스. 이지홀딩스는 되게 큰 기업이에요. 거래 대금은 적지만 이제 큰 기업이고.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고려산업이라든지 한일사료, 미래생명자원 <coughs> 이런 주식들을 갖고 있었으면 그냥 그 저가에서 가지고만 있어도 오늘 그냥 팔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. 한일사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뭐 한 달에 몇 번씩 나요, 수익이. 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음봉이 나올 때마다 여윳돈을 그냥 집어넣는, 예, 아주 편한 방법이죠. 내가 뭐 날마다 보지도 않아도 돼요. 그냥 텔레그램 뉴스에 뜨고, 그다음에 요 테마록에 뭐 식량 곡물 관련해가지고 한꺼번에 그냥 집단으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씩 막 뜨고 이럴 때 있어요. 그때 살짝 팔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양자 암호통신이 그 오전에 좀 강했죠. 그다음에 어저께 그저께는 이제 출판 관련주, 반짝했는데 그 반짝할 때 빨간색을 보고서 음, 급하게 들어가지 마시라는 거죠. 그 주기적으로 뭐 석유든 식량이든 주기적으로 뜨거든요. 앞으로 뭐 비만 치료제도 마찬가지고 양자도 마찬가지예요. 양자 암호 관련된 주식을 어, 저가에서 매집을 해놨더라면 그냥 오르면 팔면 되는 거예요. 주식이란 그겁니다. 그거 이상이 없어요, 사실. 그러니까 단타한답시고 뭐 돌파매매 한답시고 그냥 꼭지 잡고서 손절하고 손절도 못하고 그냥 장기로 물려있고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이제 훨씬 낫다는 거예요. 이게 입증이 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제 채널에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어제, 어제 이제 밀가루, 콩, 석유로 돈 버는 방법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곡물주에 대한 내용을 제가 어제 말씀드리자마자 지금 바로 다음날 지금 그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예전에도 제가 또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, 어, 여기 있죠. 전기 테마주 적립해서 돈 버는 방법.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. 뭐 전쟁이 일어나면 석유값 들썩하죠. 그 다음에 곡물 수출 들썩하죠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쟁이 안 날 때 모았다가 전쟁이 나고, 예, 어떤 그 상품 가격의 변화가 생기면 그때 팔면 되는 거예요. 예, 이게 적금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? 배당주를 해서 뭐 연 십 퍼센트를 본다, 뭐 이런 뭐 유튜브들도 많던데 배당주보다도 훨씬 낫죠. 그냥 하루만에 이십 퍼센트 먹어버리는데, 예, 하루만에 평균 이십 퍼센트예요. 내일도 또 갈 거 아니에요, 오전에. 그 전쟁이 뭐 오래 지속이 되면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오래 지속이 되면은 또 길게 가져갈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요런 이제 그 주식을 하실 때 조심해야 될 점은 그 재료의 크기를 잘 가늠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전쟁이 처음 났을 때, 뭐든지 처음, 어, 모멘텀 이슈가 나왔을 때는 그 모멘텀이 오래 가거든요. 그 지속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여러 번 울고 먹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제 뭐 항구를 습격해가지고 이제 곡물 수출에 차질을 빚는다. 요런 거는 이제 일시적으로 단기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죠. 그래서 뭐 하루 이틀, 삼 일, 사 일 이렇게 하다가 말 거예요. 그래서 오늘도 이제 당일 이렇게 막 뾰족하게 피뢰침 달고 빠지는 종목들 있잖아요. 이런 거는 올라갔을 때 팔면 되는 거고, 이 장세를 이제 주도하는 뭐 고려산업 같은 거, 이런 거 심상치 않죠. 일봉 주봉 심상치 않기 때문에 이런 건 뭐 내일까지 가져간다든지 그런 전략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곡물주, 식량 곡물주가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다는 거, 그거를 알려드렸습니다.